맞는 말인지 어, 틀린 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강원도 사람이 아니라서 모르지만은 제가 듣기로 강원도에서는 남자가 여자에게 결혼하자고 할 때에 하는 말이 내랑 같이 감재를 심을래요? 그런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감자를 심는 것하고 결혼하자는 것하고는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은 결혼 청혼 멘트가 같이 감자를 심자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제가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부터 해마다 감자는 꼭 심었던 것 같습니다. 나름 제일 쉬웠던 게 감자이기 때문이죠. 이제 그 감자를 심어야 하는데 감자밭 장만하는 것에서부터 제 농사가 시작이 되죠. 물론 감자를 팔아서 돈을 만들려고 심는 것은 아니고 행복을 만들려고 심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나눔이 주는 행복이라고 할까? 그래서 강원도에서 내랑 같이 감자를 심을래요? 말한 것일까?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물론 과정들이야 씨감자를 비롯해서 비료값 등 여러 가지 비용이 들어가기 마련이지만은 여러분 천하에 어디에도요 심지 않고 거두는 법은 없는 줄 믿습니다. 심을 때 거두는 것이지 심지 않고는 거둘 수가 없는 거죠. 이사야 선지자를 비롯해서 수많은 선지자들의 사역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심는 겁니다. 계속해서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좋지, 백성들이 듣기에 좋지 못한 소리를 이렇게 하게 되는, 그래서 죄를 지적한다는 것은 사람들로부터 좋은 소리를 못 듣는 그런 직업이 되는 셈이죠. 저도 농사하는 것을 아내로부터 좋은 소리를 못 듣고 있습니다. 물론 목회자 본연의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하는 아내의 거룩한 욕심 내지 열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온갖 핍박을 받아도 묵묵히 감자를 심고 싶습니다. 감자를 심어서 나누는 것이 제게는 행복이기 때문이죠. 이사야 선지자, 눈물의 선지자라고 불리는 예레미야, 또 음란한 여인과 결혼해서 음란한 자녀를 낳으라고 사명을 부여받은 호세아, 이들도 사명의 길 앞에 선다는 것은 쉽지가 않, 않, 않겠지만 분명 하나님께서 어떤 사명을 주시고 부르셨다면 그 일을 감당할 때 인생이 행복을 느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절대 여러분 사명 피해가면서 행복을 느낄 수는 없습니다. 니느웨로 가야 할 사명이 있는 사람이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는 순간부터 불행이 시작되는 겁니다.
풍랑이 일었습니다. 사람들이 누구 때문에 이 풍랑이 일었는가 제비를 뽑았습니다. 자, 뽑은 그 결과 니느웨로 가야 할 사명이 있는 사람이었던 요나였던 거죠. 세상 사람들은 이럴 때 재수 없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억지로라도 사명의 길에 붙들리는 것이 참된 행복임을 빨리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사야 오십구 장에서도 이사야는 여전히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지 않는 것을 누구 탓으로 돌렸냐면 하나님 탓으로 돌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의, 말씀의 시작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손이 짧아. 여호와의 손이 짧아. 여러분, 사람들의 착각이 또는 교만, 교만이 이렇게 심해지면 자신의 무능함은 모르고 자기가 무능하니 하나님도 무능한 줄 아는 겁니다. 마리아 교회에서 무소부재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아주 대단한 형용사를 갖다 붙이며 기도를 시작하지만 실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영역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완전히 상실했던 것처럼 우리 삶의 영역, 우리 신앙의 영역에서도 우리라고도 어쩌면 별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선을 많이 행하는가, 아니면 원치 않는 악을 더 많이 행하는가. 누구라도요, 사실은 원치 않는 악에 붙들리고 그것을 행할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오늘 이사야 오십구 장의 시작에서 사람들의 생각이 어떤 생각 가운데 지배적이, 지배적인 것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는데 바로 무엇이는, 무엇이냐? 여호와의 손이 짧아. 이것은 하나님의 무능을 이야기하는 단어가 되겠죠. 하나님께서 무능하시기에 자신들의 그 고통을 구경만 하는 것이라고 여전히 불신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똑똑히 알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은 할 수 없어서 안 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지금 할 수 있어도 안 하고 계시는 하나님. 왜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듣지 않고 그들의 고통을 왜 외면하고 있을까요? 다른 어떤 것보다 그들이 하나님을 버린 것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것이죠. 하나님과의 계약을 인간 편에서 일방적으로 깨뜨린 거죠. 사람 편에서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고 여호수아의 고백 뒤에 백성들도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여호수아 다음 성경인 사사기에서 어떻게 됩니까? 금세 그들의 그 고백대로가 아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더라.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그때 사람들에게 나온 핑계가 무엇입니까? 그때의 왕이 없으므로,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는, 행했다는 말이 사사기에서 나오는 단골 멘트 아닙니까? 자, 그렇다면 그렇게 원해서 왕이 세워졌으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지 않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결과는 왕부터, 초대 왕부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산 것 아닙니까? 그 초대 왕 사울 아닙니까? 사울에게 남겨진 유명한 구절이 무엇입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사무엘이 약속한 기한 내에 오지 않으니까 자신이 제사를 지내려고 했던 이 사울. 여러분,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겠다고 약조했건만, 그런데 그들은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불순종의 길을 걸어왔던 것이죠. 우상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죄를 저지르고 만 것이죠. 그들이 구원받지 못한 것은 일 절의 이유가 아니라 바로 이 절의 이유라는 것입니다. 자, 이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원인은 무엇이라고요? 너희 죄악, 오직 너희 죄악이라고. 그들의 죄악이 하나님과 사이를 갈라놓았고 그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희에게서 얼굴을 돌리셔서 너희의 말을 듣지 않으시란, 않으실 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분명히 들을 수 있고 분명히 볼 수도 있지만은 일부러 듣지도 않고 일부러 보지 않는 것은 무엇 때문에요? 오직 너희의 죄 때문에. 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것은 그들에게 귀책 사유가 있는 것입니다. 팔이 짧다는 변명에 붙들리는 인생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지었으면 다시 잘못했다고 돌이키면 되는데 이 죄는요, 몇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기능이 뭐냐면 은폐하려는 기능이 있는 것입니다. 아담이 죄를 짓고 숨었습니다. 가인이 숨고 싶었죠. 아간이 그랬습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죄 앞에 돌이킴보다 숨음이, 숨어버림이 더 많다는 거죠.
이사야 당시에 지도자의 삶에서부터, 그 지도자의 삶에서부터요, 타락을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것을 증언하는 구절이 몇 절이냐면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험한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오 절도 읽습니다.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라. 얼마나 타락하고 부패했으면 모두가 제정신이 아닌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죠. 한마디로 재판관과 동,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 돈 만드는 데만 급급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공평이 사라지고 돈 가져오면 전부 다 해결되는 거예요. 정의가 사라지고, 그러므로 어느 누구에게도 공의와 정평이, 어, 정의가 말이 안 되네요. 공평과 정의가 사라지니 어느 누구에게도요 희망이 하나도 없는 그런 상황이 지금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 그 대표가 또 무엇입니까? 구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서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그렇습니다. 공의가 사라지고 정의가 사라지고, 오늘 그래서 구 절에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십 절도요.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참 한마디로 답이 안 나오는 이스라엘인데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향하여 직접 해결사로 나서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메모리는요, 용량이 한계가 없습니다. 무제한 담을 수 있는 그런 우리 하나님의 메모리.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메모리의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계가 없지만은 우리들에게는 한계와 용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릇이 있죠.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계를 잘 알고 그들의 용량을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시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부모가 자녀를 낳았을 때에 책임감을 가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녀로 낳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도 부모된 책무를 다하기 위해서 직접 해결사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독생자를 내어주심입니다.
오늘 하나님 편에서는 내어주심이 되지만은 인간 편에서는 살게 하심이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내어주심이 오늘 우리들에게는 살게 된 인 줄로 믿습니다. 이십 절 말씀 읽어볼까요? 제 성경에는 이십 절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고 되어 있는데 맞습니까? 네네. 어, 그러면 왜 오늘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사이 한 절이 이상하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제 성경에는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이것이 십오 절이고, 그리고 그것하고 바로 이어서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기까지가 십오 절이고, 맞습니까? <laughs> 그러면, 그러면 제가 잘못 안 읽은 <laughs> 자, 이럴 때도 있습니다. 음. 자, 오늘 이십 절 같이 읽어봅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에서 죄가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하나님께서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갈라졌던 관계, 깨어졌던 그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에 불러 올려가지고 약속을 할 때 어디에다가 약속을 해주셨어요? 무슨 판? 돌판에다가. 돌판에다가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는데, 돌판에 언약을 새겼는데, 자, 돌판에 새겨진 언약은 없어질 수 있고 깨질 수가 있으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된 언약은, 은혜는요, 영원한 언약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제 새벽에 뭐라고요? 곧 다윗에게 허락하신 확실한 은혜이니라. 이런 말씀, 이런 은혜를 하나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무뎌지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습게 알고 세상은 갈수록 타락의 절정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이때에 정말 지구촌에 나타나는 현상들을 보면, 어, 얼마 전에 튀르키예의 지진을 보면 정말이지 주님이 곧 오실 것만 같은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지요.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할 때가 바로 지금이라는 사실을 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언제 들림을 밭을 갈가다, 갈다, 갈다가도 어떤 여인은 들림을 받고 어떤 여인은 그대로 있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전부 다 불려가야, 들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우리는 기다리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과 더불어 결혼하는 예비 신부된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예비 신부는요, 이제 곧 결혼을 앞두고 마음을, 몸을 정갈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예비 신부 아닙니까? 주님과 더불어 결혼하는 그런 예부신, 예비 신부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내랑 같이 감자를 심을래 하시며 우리들에게 청혼하시는 그 주님의 손을 오늘도 꼭 붙잡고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하나님 알기를 우습게 알고 죄에 대해서도 점점 무디어져 가고 세상은 갈수록 타락의 절정에 도달하고 있고 이사야 시대에 공평과 정의가 사라진 것은 그것은 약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얼마나 하나님의 공의가 사라지고 정의가 사라지고 얼마나 얼마나 지도자의 타락된 모습을 곳곳에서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시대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을 깨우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또한 믿음의 사람들을 깨우셔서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는 주님의 신부된 신랑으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하는 그런 깨어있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예전에는 언약의 말씀을 돌판에 새겨주셨지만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히 깨질 수 없는 언약을 이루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은혜와 이 사랑을 받았던 우리들, 하나님과 갈라졌던, 하나님과 깨어졌던 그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고, 하나님, 받을 수 없는 우리들이었지만은 한없는 은혜를 받게 해주시고, 한없는 사랑을 받게 해주시고, 한없는 은총을 받게 해주신 우리 주님, 오늘 우리 하나님의 메모리는 한, 한계가 없기 때문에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그 크신 사랑, 주님 오늘도 그 크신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기에 주님을 향한 우리의 고백도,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정말 주님 이 손을 오늘도 꼭 잡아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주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도록, 말씀과 은혜와 기도로부터 예배로부터 멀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해야 할 일과 바쁜 일들, 중요한 일들 다 많지만은 항상 기도하는 일이 우선이 되고, 항상 말씀이 우선이 되고, 항상 예배가 우선이 되어 하나님 앞에 경건에 이르기를 날마다 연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앞에 이 하루도 주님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해주시고, 사순절 다섯째 주간에 오늘도 나를 위해 피 흘리심에 그 주님이 더 귀하게 여겨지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모든 성도님들의 약함을 만져주시고 우리 하나님 은혜로 오늘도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좋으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